이 저녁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일 쪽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일 쪽에 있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같이 읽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사랑, 비움과 채움이라는 제목으로 김성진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십일월 한 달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모든 동부 가족에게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음, 대선을 사 개월 앞둔 지금 우리 사회의 화두 중 하나는 개혁입니다. 검찰개혁, 사법개혁, 언론개혁, 토지개혁. 잇따라 문제가 발생하는 공적 영역을 어떻게 본연의 위치로 되돌려 놓을 것인가가 중요한 과제입니다. 오래전 기독교에도 이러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바로 종교개혁입니다. 오백사 년 전 시월 삼십일일 가톨릭교회 당국자들의 악행과 면죄부 남용에 대하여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성 정문에 내걸었습니다. 루터보다 백 년 앞서 개혁을 외치다 화형을 당한 얀 후스를 비롯한 개혁가들의 씨앗이 싹튼 사건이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개신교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신칭의 교리를 핵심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독일의 저명한 신학자 칼 하임은 그의 역작 개신교의 본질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만을 통해서 무엇인가가 배제되었다. 오직 믿음으로만이 의미하는 것은 인간의 행위, 즉 제사장의 중재를 통해서가 아니라 또한 성사 중심 교회의 신비적인 매개물을 통해서가 아니라 오직 믿음을 통해서라는 뜻이다. 이 이신칭의는 이웃사랑의 섬김에서 그 진리성이 입증된다. 전혀 강제 없이 가장 깊은 자발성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맞이하는 사랑, 전 영혼 가장 깊은 중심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이웃사랑이 공적 생활에 작동하는 곳에 개신교 윤리가 구현된다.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신학자도 그리고 루터의 저작을 읽고 교회의 역사적 배경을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한국교회가 이해하고 있는 이신칭의가 결코 옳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한국교회에서 이신칭의는 오백 년 전의 면죄부와 같은 개념이 되어버렸고 지금의 비참한 사회적 인식을 낳았습니다. 더는 종교개혁 주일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이 드는 현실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새로운 종교개혁이 있어야 하며 그 개혁은 천오백십칠 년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첫 번째 내용은 오늘 말씀처럼 회개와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의 주님이시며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는 신자들의 삶 전체가 참회의 삶이 되어야 할 것을 요구하셨다. 회개를 통해 새롭게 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 각 개개인이 개혁의 주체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열흘간 통독표에 따라 요한복음을 읽었습니다. 공관복음과는 다른 분위기를 보여주는 요한복음은 두 가지 기록 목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은 친히 기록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책을 쓴 목적은 다만 사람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또한 믿어서 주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즉, 첫 번째 목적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메시아됨에 대한 증거를 제시하기 위해 일곱 개의 표적 기사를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부터 십이 장 오십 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그것이며 이것을 표적의 책이라 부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직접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표현을 일곱 번 선포하심으로써 메시아이심을 확증하십니다. 두 번째 기록 목적은 전도입니다. 앞선 구절에서 나타나듯이 이 책을 통해 사람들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될 뿐만 아니라 믿어서 주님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관한 내용이 영광의 책으로 불리는 십삼 장부터 이십 장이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연약하고 무지한 제자들이 이제부터는 새로운 메시아 공동체가 되어 선교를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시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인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은 새로운 메시아 공동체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부터 예수님의 고별 담화, 이 고별 연설이 시작되는 첫 부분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그가 나간 후에는 가룟 유다를 가리키며 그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 나간 것을 말합니다. 이 일은 세족식이 진행된 후였습니다. 세족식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암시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치욕스러운 시간을 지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가장 위대한 순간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비우시고 하나님께 순종하였으며 자발적인 희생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영광이 당신에게 채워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비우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영광을 받으시고 그 놀라운 영광을 우리에게 채워주십니다. 우리 역시 스스로 죽음을 무릅쓰는 낮아짐을 선택하고 사람들로 인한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이 채워지는 역사가 있길 축복합니다. 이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니라. 한 학자는 작은 자들아 라고 번역한 이 부분이 복음서에서 유일하게 이곳에 사용되며 요한의 같은 저작인 요한일서에서 자신의 독자들을 부를 때 일곱 번 사용하며 갈라디아서에서는 사랑으로 온유하게 호소하는 맥락 속에서 사용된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제자들아, 이렇게 예수님은 부르고 계십니다. 공관복음보다 요한복음은 제자들의 무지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오해를 크게 드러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사랑하는 제자들이라 불러주시고 우리를 향해서 늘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제자들을 부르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사 절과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의 차이점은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즉, 유대인들처럼 믿지 않는 이들은 죄 가운데 죽게 될 것이지만 십사 장 십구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며 연약하고 때론 하나님을 오해하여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할 처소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죄책감과 무력감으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일어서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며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이 사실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되고 늘 하나님의 사랑에 젖어 새 생명을 누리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떠나게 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이후에 이제 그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남겨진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요구하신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장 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끝까지와 세족은 모두 예수님의 죽음을 암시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희생적이고 헌신적이며 이타적인 사랑이 이제 새로운 메시아 공동체의 기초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에 발을 씻는다는 건 종에게도 부여하지 않았던 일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지금 소스라치게 놀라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제 발을 씻으시겠나이까? 스승이시고 주님이시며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서 발을 씻기심은 경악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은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어라 하시며 이것이 옳다고 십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옳다는 것은 의무로 묶이게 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종도 하지 않을 만큼 낮은 일, 곧 나를 비우는 일은 우리에게 의무로 묶이는 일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데 모세의 율법 역시 이웃사랑이 기록되어 있음에도 이것이 새 계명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고 말씀하신 측면 때문에 새 계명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이는 단순히 사랑의 방식에 있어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것만은 아닙니다.
친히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계획하신 구원 역사를 통해 새롭게 모이게 될 메시아 공동체가 하나님께 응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재규정하는 차원에서 새로운 계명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간에 존재하는 사랑의 관계를 성찰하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됨을 우리 가운데서도 이루기 위한 계명입니다. 따라서 새 계명은 우리를 사랑하여 자기 아들을 희생 제물로 드려 우리를 구속한 하나님께 응답해야 할 새 언약 공동체의 의무이자 자기 백성으로 삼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택하심에 대한 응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의 은혜를 누리는 새 언약 공동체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응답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인간에게서 나온 것이 아닌 영원 전부터 존재하신 아버지와 아들의 사랑으로 하나됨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낮아지는 비움과 섬김, 헌신입니다. 우리 동부 가족이 이 사랑으로, 이 사랑으로 하나가 되길 소망합니다. 본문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나타나는 결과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가 새 계명을 지킬 때 곧 서로 사랑하면 우리를 지켜보는 이들 앞에서 우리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참 하나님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매우 큽니다. 평소에 부목사님들과 같이 점심을 먹고 차를 마십니다. 저에게는 참 유익한 시간입니다. 종종 한국교회의 미래, 우리의 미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갈수록 쇠퇴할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인 교회학교와 이공삼공의 청년들이 종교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시대, 이제 막 자립한 교회만 하더라도 담임 목사 이력서가 수십 통, 심지어 백 통 넘게 들어오는 현실. 담임으로 나가게 된다 한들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목회해야 하는지 등 마땅한 대안이 없어 보이는 암담한 상황임을 서로가 공감합니다.
여러분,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 과거와 달리 교회의 프로그램, 환경이 세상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 밖에 사회적 변화에 대한 인식도 시간이 갈수록 격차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세상이 가지고 있지 않은 유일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루터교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루터 중앙교회 최주훈 목사님이 최근에 쓰신 글 중에 한 대목입니다. 기독교의 고유한 역할로 어느 기관에서도 하지 않고 생각조차 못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다루는 것이다. 그리고 이 고유한 역할을 기독교만이 감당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이 곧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유퀴즈라는 프로그램을 참 좋아합니다. 사람 냄새가 많이 나는 프로그램입니다. 최근에 경남 남해에서 빵집을 운영하는 분이 출연했습니다. 그분은 일 년 육 개월째 등교 시간에 아침을 먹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 무료로 빵을 나눠주고 계셨습니다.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날도 새벽 일찍 빵을 내놓고 문을 잠그고 서울로 올라왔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런 나눔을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어렸을 때 아버지의 사업이 망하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도 이렇게 나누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아버지께서 항상 하셨던 말씀이 돈은 없어도 사람 집엔 사람이 와야 한다며 늘 먹을 것을 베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빵을 계속해서 나누고 계셨습니다. 코로나 시기에는, 코로나 시기에는 장사가 너무 안 돼서 마트에서 요구르트 살 돈이 없어서 지인에게 돈을 빌려 나눔을 계속했다라고 합니다. 이 사실을 들은 유재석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계속 그 일을 했습니까? 그분의 대답이 참 간단했습니다. 애들 생각하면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이분은 여덟 군데 단체에 십팔 년 동안 나눔을 해왔고 일 년에 나누는 빵의 양이 약 이천만 원 상당이라고 합니다. 가진 게 많아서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가게는 임대이며 십삼 년 된 차 하나가 유일한 자신의 이름으로 등록된 재산이라고 합니다. 소식이 알려져 엘지재단에서 의인상을 수여했습니다. 그때도 여러 차례 거부하며 제가 무슨 의인입니까? 저는 빵쟁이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주위의 권유로 의인이라서가 아니라 계속 나누고 또 지금 지고 있는 빚을 갚기 위해 하는 수 없이 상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게 소문이 타면서 한 커플이 돈 백만 원을 툭 던지고 가는 등 어떤 손님들은 구매한 빵값보다 더 카드를 긁고 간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최 목사님이 말씀했던 이게 돈줄 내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아직 따뜻한 사회의 모습을 저는 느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개인의 신념에 따른 선행도 사랑의 물결을 일으키는데 그리스도의 사랑에 근거하여 우리가 나아간다면 얼마나 큰 변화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는 사랑의 물결로 제이의 종교개혁을 일으켜야 합니다. 제이의 종교개혁은 몇 년, 몇 월, 며칠이 아니라 매일매일 일으켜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의 핵심 구절인 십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받아들이신 것 같이 여러분도 서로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시오. 이것이 곧 서로 받아들여라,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의 로마서 기록 목적은 교리를 나열하기 위함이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 간에 서로 받아들임, 서로 사랑을 위해 작성했습니다. 신앙의 이해가 다르고 생활 방식이 다르고 차이가 있어도 그냥 서로 사랑하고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그리스도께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받아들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의지적인 것입니다. 지금도 불타는 사랑을 하고 계십니까?
학교 다닐 때 구약학 교수님께서 성서에서 말하는 사랑과 그리고 우리 인간의 현실적인 사랑은 의지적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나와 다르고 관계가 없으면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에 순종하여 의지를 갖추고 사랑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하면, 그리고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이들을 생각하면 빵쟁이 아저씨처럼 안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동부 가족이 정말 가족처럼 나를 죽기까지 비우고 서로 사랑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그 영광이 나에게 또한 채워짐으로 온 세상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